벌써 2025년 1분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금융시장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놓치면 뒤처질 투이픽이 딱 정리한 금융 경제 핵심 이슈만 모았습니다. 요즘 금융권에서도 AI 활용이 정말 뜨겁죠. 그런데 아무 AI나 바로 쓰는 건 아니고요. 금융보안원에서 먼저 보안검사를 통과해야 합니다. 올해만 해도 32개 금융회사가 49개의 AI 기반 금융 서비스를 신청했는데요. 이 서비스들이 실제로 시행되려면 꼭 금융보안원의 평가를 거쳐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보이스피싱 잡는 AI도 진화 중입니다. 지금까지 보이스피싱을 잡기 위해 6개 은행이 개별적으로 개발하던 AI를 하나로 모아서 공동 AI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은행들이 가진 금융사기 사례 데이터를 모으면 더 정교하게 막아낼 수 있으니까요. 기대가 큽니다. 4월부터 한국은행이 진짜 돈처럼 쓸 수 있는 디지털 화폐 실험을 시작합니다. 이름하여 프로젝트 한강. 참여 인원은 무려 약 10만 명입니다. 참가자들은 은행에 맡겨둔 예금을 예금 토큰이라는 디지털 돈으로 바꿔서 세븐일레븐, 이디야, 교보문고 같은 오프라인 매장이나 현대홈쇼핑, 땡겨요 같은 온라인 쇼핑몰에서 결제할 수 있는데요. 은행 앱으로 QR 찍으면 바로 결제 완료되는 방식입니다. 한 명당 최대 100만 원까지 예금 토큰을 보유할 수 있고 실험 기간 동안 총 500만 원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한강은 디지털 화폐가 실제로 잘 작동하는지, 결제 시스템은 안정적인지, 그리고 기존 시스템보다 수수료가 낮아지는지까지 실험해보는 거죠. 참고로 프로젝트 한강에 대한 실사용기는 투이톡의 영상으로 제작되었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2025년 국내 금융산업의 중요한 변화들이 예고됐습니다. 바로 삼정 KPMG가 발표한 2025 디지털 금융 주요 이슈 7가지 때문인데요. 핵심 키워드는 AI, 클라우드, 핀테크, 가상자산, 그리고 제4인터넷은행입니다. 각 이슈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하나씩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망분리 규제 완화입니다. 그동안 금융사들은 보안 규제 때문에 AI나 클라우드 같은 신기술을 제대로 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는 정부가 망분리 개선 로드맵을 통해 이 규제를 단계적으로 완화합니다. 즉, AI 빅데이터 기반 서비스 개발이나 클라우드 이전이 훨씬 쉬워지는 것인데요. 이건 디지털 금융 경쟁력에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두 번째는 결제 시스템의 안정성 강화인데요. 온라인 결제에서 문제가 됐던 전자상거래 안전성과 결제 인프라 신뢰 문제도 개선됩니다. 예를 들어 쇼핑몰이 고객 돈을 마음대로 관리하지 못하게 판매 대금 별도 관리 의무를 강화하고 전자지급 결제 대행사에 대한 규제도 강화됩니다. 소비자 보호가 강화된다는 의미죠. 다음은 제4의 인터넷은행 등장입니다. 카카오뱅크, K뱅크, 토스뱅크에 이어 네 번째 인터넷 전문은행이 올해 인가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인터넷은행이 등장하면 기존 은행들과 핀테크 간 경쟁은 훨씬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겠죠. 소비자 입장에선 더 다양한 상품과 혜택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이데이터 서비스도 한 단계 진화합니다. 기존에는 금융정보를 모아서 보여주는 데 그쳤다면 이제는 오프라인 가입도 허용되고 정보 전송 절차가 간단해지며 보안도 강화됩니다. 나만의 금융비서가 더 편리하고 더 안전하게 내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법인도 가상자산을 거래할 수 있는 방향으로 단계적 허용이 이루어질 전망이고요. 토큰 증권 제도도 본격화됩니다. 또한 가상자산에 대한 2단계 입법 논의도 진행되면서 규제와 제도 정비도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는 금융규제 샌드박스를 통해 AI 기반 금융 서비스, 그리고 비금융사와 금융사 간 협업 서비스들이 훨씬 더 자유롭게 실험되고 출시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됩니다. 예를 들어 보험사와 헬스케어 스타트업이 손잡고 만든 AI 건강보험 서비스 같은 거죠. 마지막으로는 핀테크 기업들의 약진입니다. 최근 일부 핀테크, 빅테크 기업들이 실질적인 재무 성과를 내기 시작하면서 IPO와 해외 진출을 본격 추진 중입니다. 이는 핀테크가 단순한 스타트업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기업으로 성장하려는 단계에 접어든 것입니다. 삼정 KPMG는 이처럼 격변하는 시장에 맞춰 금융사와 기업들이 리스크 관리와 거버넌스 체계 정비, 그리고 소비자 신뢰 확보 전략까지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뭐로 결제하세요? 지갑에서 카드 꺼내는 사람보다 스마트폰 한번 휙 들이대는 사람이 더 많아졌다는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카드로 결제된 금액은 하루 평균 3조 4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2023년보다 4.1% 늘었지만 고금리와 고물가, 정치적 불안정성 등으로 증가 속도는 둔화됐죠. 특히 주목할 점은 모바일 기기를 통한 결제 비중이 52.4%로 지문이나 비밀번호만으로 결제하는 간편결제 서비스도 전체의 51.1%를 차지하며 처음으로 절반으로 넘었다는 건데요. 이젠 실물카드보다 스마트폰이 결제의 주인공이 된 셈입니다.
그 중에서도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삼성페이, 애플페이 같은 IT 핀테크 기업의 서비스가 압도적 70% 비중을 차지하면서 카드사 앱의 영향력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결제 시장도 실물 카드는 줄고 간편결제와 모바일 중심의 소비 패턴이 당분간 계속될 겁니다. 컨슈머 인사이트가 조사한 2025년 2월 금융앱 이용자 현황에 따르면 토스가 전체 1위, 카카오페이와 네이버페이도 상위권에 랭크되며 이제는 핀테크 앱이 전통 금융사 앱을 뛰어넘는 시대가 됐습니다. 1위는 토스, 고객 비율은 무려 49.2%, 카카오페이와 네이버페이도 각각 4위, 5위에 올랐습니다. 반면 신한쏠, 우리원, 하나원큐 같은 전통은행 앱들은 20% 이하의 이용률을 기록했습니다. 카드사 앱들도 마찬가지로 핀테크 앱에 크게 뒤처졌죠. 전문가들은 모바일 중심 운영, 젊은 세대의 충성도, 그리고 카카오톡, 네이버 지도와 같은 플랫폼과의 연결성이 이 같은 결과를 만든 핵심 요인이라고 분석합니다. 지난해부터 업계의 관심을 끌어온 제4 인터넷 전문은행 인가전에 총 4개 컨소시엄이 도전장을 냈습니다. 신청을 마감한 결과 한국소호은행, 소소뱅크, AMG뱅크, 포도뱅크가 참여했고 이 중 한국소호은행 컨소시엄이 유력한 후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 우리, 농협 등 대형 금융사와 LG CNS, 메가존 클라우드 등 IT 기업이 대거 참여한 한국소호은행은 소상공인 특화 전략을 앞세워 주목받고 있습니다. 금융위는 자금 조달 안정성, 사업계획의 혁신성과 포용성 등을 중심으로 심사하며 6월 중 예비인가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번 심사에서는 특히 지방 중소기업을 위한 금융 공급 계획이 처음으로 반영됐고 자본금 조달력과 포용성 항목의 배점도 강화됐습니다. 쏟아지는 뉴스들 따라가기 힘드셨죠? 2025년 1분기 금융 경제 핵심만 정리한 투이픽이었습니다.